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아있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계시록 삼 장 일 절로 육 절에 나와 있는 사데 교회에 보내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사데 교회는 라오디게아 교회와 함께 칭찬은 받지 못하고 책망만 받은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사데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보다 더 심한 책망을 받은 것 같이 보입니다. 자, 이 도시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겠어요. 사데는 고대 리디아 황국의 수도로 세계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방에서 그 당시에 가장 부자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상업 중심 도시인데 양털, 보석, 염색업이 유명했고 이 도시는 천오백 피트 높은 가파른 언덕 위에 세워졌으니까 천연 요새예요. 그런데 지리적으로 안전하니까 너무 방심했던지 페르시아와 시리아가 딱 두 번 공격을 했는데 항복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절벽을 타고 적군이 몇 명 올라왔는데 그냥 항복해버렸어요. 싸우지도 않고. 너무 쉽게 무너져버린 도시였습니다. 이 사데에는 다이애나 신전이 있었고 기타 다른 도시와 같이 여러 신전들이 있었어요. 가장 안전하고 부자 도시였으니까 너무 안일했던지 외부의 공격이 아니라 사데 도시 안에서 자체적으로 자멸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사데 교회를 죽어가는 교회. 사데 교회는 뭐 우상숭배, 이단 교리, 이세벨 발람의 교훈에 대한 그런 책망을 받은 교회가 아닌데 내부의 문제로 그냥 자멸해버린, 쇠퇴해버린 교회예요. 그러니까 죽어가는 교회 자체적으로예요. 외부의 이단 교리나 거짓 선지자들 뭐 이런 게 아니고 자체적으로 자멸해버린 교회다. 교회가 있는데 죽어가는 교회. 그러니까 그 교회의 리더들은 교인들을 일깨워서 자꾸 신앙의 전진을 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물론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했으니까 메신저한테, 지도자에게 보낸 편지인데 교인들한테 읽어 들려야 되는 것이고, 육 절에 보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했으니까 모든 교회에게 주어진 편지고 오늘날 우리도 해당이 된다는 얘기지요. 자, 이 편지를 보낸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일곱 영, 일곱 영을 가지시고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영, 일곱 개의 별을 얘기한다기보다는 일곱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수니까 하나님의 영은 완전하신 영이고, 일곱 별을 가지셨다는 얘기는 이 별은 교회 지도자를 얘기하지요. 메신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영이시고 모든 신앙의 지도자들을 완전히 관리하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어느 교회는 어떻고 어떤 목사는 어떻고 자꾸 그러는데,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 모든 교회 지도자들은 다 주님의 종이에요. 잘 들으시라고. 혹시 어떤 분이 이단이라고 그러고 실제로 잘못하는 그런 분들도 있어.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못됐고 자꾸 그런 얘기를 하고 주님의 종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다 주님의 종입니다. 다 주님의 종이에요. 그런데 그 주님의 종들 가운데는 잘 보세요. 충성된 종도 있고 불충한 종도 있고 좋은 종도 있고 나쁜 종도 있고 유익한 종도 있고 해를 끼치는 종도 있고. 성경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모든, 모든이에요. 구교, 신교, 뭐 무슨 교파, 무슨 교파 할 것 없이, 뭐 이단이고 뭐 삼단이고 할 것 없이, 뭐 정통 보수고 할 것 없이 예수님을 찾는, 하나님을 찾는 모든 교회의 종들은 주님의 종이야. 그렇지만 그 종들의 종류가 좋은 종이냐 나쁜 종이냐, 충성된 종이냐 불충한 종이냐, 유익한 종이냐 불필요한 종이냐로 구분이 된다, 그 말입니다. 그 판단은 누가 해요? 주님께서 하시는 거야. 심판자는 주님이시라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아무개 목사, 아무개 교역자가 이단이냐 정통이냐 자꾸 뭐 판별하는 모임이 있는데, 그러면 이단과 바른 종들을 가리는 그분들은 백 퍼센트 잘하고 있습니까? 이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교회는 몇 명 되지도 않지만 충성스러운 교회가 있는가 하면, 어떤 교회는 잘하고 있어, 사람 보기에. 그런데 사 대 교회같이 죽어가는 교회도 있고, 잘 보시자고. 조그마한 살아있는 송사리는 센 물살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보기 좋은 큰 물고기도 죽어가는 물고기는 그냥 둥둥 떠내려갑니다. 잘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교회 사이즈나 그 겉모양, 사회봉사를 얼마나 하는지, 이웃에게 얼마나 인정을 받는지, 예배당 크기는 어떤지, 교육관이 어떤지, 얼마나 많이 모이는지, 무슨 프로그램이 있는지, 어, 그런 게 많으면 좋죠. 많이 모여도 좋고. 그렇지만 정말 생명이 넘치는 교회냐, 아니면 소셜 클럽 활동에 열심하는 영적으로는 죽어가는 교회냐. 본인들이 생각하고 각성하고 자꾸 연구를 하고 자신들을 돌보고 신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편지를 남겨주신 겁니다. 주님께서는 네 행위를 안다라고 그랬어요. 행위를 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는 주님께서 네 수고와 인내를 안다고 그랬는데, 사데 교회를 향해서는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 그랬어요. 책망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사데 교회가 무엇을 안 해서 책망을 받은 게 아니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정도로 열심하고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는 교회인데 예수님께서 보시니까, 주님께서 보시니까 죽어가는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잘하는 것 같아. 예수 믿는 것 같아. 많이 모이고 열심하고 찬송도 부르고 철야기도도 하고 부흥회도 하고 청소년부 학생부 활동도 왕성하고 헌금도 잘하고 선교사 파송도 많이 하고 하는데 주님의 눈에는 죽어가는 교회로 보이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에서, 동네에서, 마을에서, 도시에서 칭찬을 받기가 쉽지 않은데 사대 교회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정도로 아주 준수했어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교회를 만족시키고 구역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이 샘을 낼 정도로 교인 숫자도 증가하고 성도끼리 친교도 잘하고 협력도 잘하고 각종 프로그램도 활발하고 어느 어느 교회다라고 얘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교회예요. 어느 교회 목사다 그러면은 다른 목사들이 부러워하는 교회. 그런데 사실은 죽어가는 교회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교회가 사대 교회같이 보기에는 왕성하게 활동하지만 죽어가는 교회냐? 첫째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입맛대로 예배하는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배가 예배가 아니고 파티라고. 그러니까 예배는 삶 속에서 상처받은 사람들이 와서 위로받는 위로회가 아니에요. 그걸 아셔야 돼. 물론 교역자들은 상처받은 성도들을 잘 위로하고 치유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배는 파티가 아니야. 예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지 모인 교인들을 만족스럽게 해주는 연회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군중들의 심리를 잘 알아서 예배를 위로 잔치의 수준으로 끌고 가는 것이 죽어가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두 번째로 자기만족. 하나님의 영광, 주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그러면서 결론적으로는 자기만족으로 결론 지어지는 각종 모임과 기도, 찬양 이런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보다는 큰 조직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비율을 맞추는 교회.
그 다음에 개인 개인 신앙의 성장을 위한다기보다는 세상적인 인간적인 친교나 다른 어떤 사업의 목적을 두는 교회. 교인들도 그래. 비즈니스상 교회에 참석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큰 교회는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게 그런 영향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많으니까 큰 교회에 참석하면 내가 비즈니스를 잘 운영할 수 있어. 그 안에서 구역 모임이나 그 연령층에 맞춰서 여러 가지 친교 활동을 잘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 죄를 지적하고 영생과 영벌에 관한 경고를 하고 하는 설교보다는 코미디를 연출하는 설교를 하는 교회, 그리고 그런 설교를 듣기 좋아하는 교회, 영혼 구원에는 관심이 없고 교인들 숫자 불리기에 급급한 교회, 성령의 인도하심이라고 그러면서 성령의 인도함이 아니라 자신의 영이나 군중 심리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세뇌시키는 교회, 선전용 구제와 활동이 활발한 교회. 사대 교회는 주님께서 죽어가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막상 본인들은 그것이 죽어가고 있는 것인지 인지를 못했지요. 빨리 인지를 하고 돌아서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대 교회는 자신들의 이름과 자신들의 삶과 자신들의 영광을 드러내고 높이고 서로 부추겼지. 주님은 뒷전에 놨다고. 그러니까 사대 교회 같은 교회는 구원론이 없어요. 구원론이 없어. 많이 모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죄라든지 회개라든지 십자가라든지 이런 거는 주제로 얘기를 안 해. 어떻게 하면 잘 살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어떻게 하면 잘 되나. 특히 이민교회에서는 적응하기 힘드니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하는 걸로 마치 신앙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거하고 우리 인간 쪽에서 생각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어요. 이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교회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활동은 많이 하는데 주님께서 온전한 것을 찾아보지 못하는 이유는 교인들도 교역자들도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은 하지 않고 자기네들 중심으로 자기네들의 편리와 어떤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주정부의 교회로 등록은 돼 있어.
그러니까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헌금을 많이 걷어도 상관없고 활동을 많이 하는 것도 상관이 없지. 다 법적으로 보호를 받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영혼 구원, 영혼 구원을 위한 거라고 얘기는 해. 그렇지만 구원론에는 관심이 없다고. 그냥 으쌰으쌰 많이 모여서 활동을 하면 다 구원은 저절로 받는다고 그러거든. 성경 공부를 해도 이 땅에서 잘 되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과 더 나은 잘 사는 길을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고, 영원 구원에 대해서는 그냥 이 교회에 잘 참석하고 설교 잘 듣고 봉사 잘하고 예배 참석하고 하면 저절로 받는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사대 교회의 특징이에요. 오늘날 현대 교회들이 이 사대 교회와 같이 보기에는 아주 활동을 많이 하는데 영적으로는 시들시들해져 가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권면, 어떻게 하라고 하는 해결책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일깨라. 그 얘기는 잠에서 깨어나라. 그 뜻이에요. Be watchful. 혹은 watch out yourself. 정신 차려라. 잠에서 깨라. 지금 나 자신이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를 점검해 봐라. 왜 죽어가고 있는지를 판단하라. 영적으로 각성하라. 주님을 제대로 영접해서 모셔라. 그 얘기지요. 일깨어라. 첫 번째로 일깨라. 일깨어라. 스스로를. 두 번째로 굳게 하라. Be strength. 그랬어요. 그러니까 굳게 하라기보다는 힘을 써라 그 얘기예요. 완전히 죽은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물고기가 물이 없어서 죽어가는 상황에 있으니까 물을 부어주면 살아나죠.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갈급하니까 영적으로 채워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어떠한 물질적인 것을 강조하지 말고, 쉽게 얘기하면 기복신앙만 강조하지 말고 영혼을 각성해서 영혼의 생수를 공급해라. 스스로 영원한 생명의 영생의 말씀을 찾고 마셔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목마른 사람들이 소다를 마시면 시원하고 맛있는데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탑니다. 사람이 진짜 필요한 것은 맹물이에요. 맹물은 맛이 없어. 그렇지만 진정한 생명의 음료수는 코미디식으로 연출하는 재미있는 설교가 아니고 엄격한 생수와 같은 순수한 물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마셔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생각하라.
생각한다는 얘기는 remember예요. 기억하라. 뭘 기억을 해요? 그저 분위기에 모여서 으쌰으쌰 재밌게 하는 것만을 은혜가 넘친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아, 박수를 치고 설교자가 설교를 하면 그냥 아멘 할렐루야 그냥 습관적으로 하지 말고 정말 주님을 영접을 해야지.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박수부대 아멘 부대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면 아주 좋은, 아주 신나는 살아 역동하는 교회라고 생각을 하는데 천만의 말씀. 그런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는 죽어가는 거예요. 물리적인 인간적인 활동은 많은데 영적으로는 죽어가는 거예요. 생각을 해야 돼. 내가 왜 예수를 믿는가? 구원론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그 현대교회에서 죄를 지적하는 설교나 예수 그리스도의 살찌키심과 피 흘리심에는 관심이 없어. 뭐 그런 거는 뭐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뭐냐면 교회에서 당신은 죄인입니다. 일주일 동안 살면서 지은 죄가 있으면 회개하지 못했으면 지금 회개하십시다. 뭐 이런 설교를 하면 누가 헌금 들고 축복의 메시지를 들으러 기대하고 왔다가 죄인이라고 그러고 죄 회개해야 된다고 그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살을 찢기고 피 흘린 것처럼 우리도 삶 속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그러한 희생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와요? 그러니까 그런 설교는 쑥 들어갔어. 그런 설교를 하는 목사님들은 인기가 없고, 인기가 없으니까 예배당이 텅텅 비고, 그냥 복 받아라 하면서 그냥 으쌰으쌰 불 받아라 성령 받아라 하면 그냥 아멘 할렐루야 하고 모여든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모임이 끝나고 집에 가면 허해. 여러분들 그런 거 느껴보셨죠? 허해. 왜 그렇습니까? 모임에만 성령께서 활발히 움직이시는 것 같고 집에 따로 혼자 가고 혼자 해야 될 일을 할 때는 허해. 그러니까 우리는 집회 시간에만 하나님, 성령님 찾는 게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동행을 해야지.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지키라라고 표현을 했는데 영어로 hold fast입니다. hold fast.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굳게 잡아라 그 얘기예요. 지속해라 그 얘기예요. 한 번만, 몇 번만, 어느 시간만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읽으면 그때만, 그때만 감동되고 그때는 구원받은 것 같고 천국에 들어와 있는 것 같고 집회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고 삶 속으로 돌아가면 또 똑같이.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예배당에 모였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삶으로 생활의 예배를 계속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신앙 자체를 시작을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자고 그러면 그저 통성기도, 악을 쓰고 소리를 지르면서 그거 스트레스 해소하는 거지 그 기도냐고. 물론 그렇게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문 닫고 기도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그다음에 손을 들고 온몸을 흔들어가면서 기도를 한다. 무슨 접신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그냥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 같고, 그 시간이 지나면 또 마찬가지고, 그런 감정적인 기도를 하든지 찬송을 하든지 그저 으쌰으쌰. 그러니까 이거는 파티에 가서 술 마시면서 괴로운 것도 잊어버리고 슬픈 것도 잊어버리고 하는 위로를 받듯이, 현대 교회의 예배에서 기도와 찬송은 술만 빠졌지 그 진행하는 과정 순서가 똑같아. 찬송 인도를 해도 옛날에, 지금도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을 떠나온 지 한 사십 년 됐기 때문에 사십 년 전에 저기 뭐야 관광버스 대절에서 이제 추수 끝나고 단풍놀이 가면은 버스 안에서 그 특별한 음악이 나오지요. 메들리 음악이라고 그러지. 신나는 노래를 쭉 그냥 쉬지 않고 부르는, 중간에 으쌰 으쌰 아싸 아싸 하고 하는 식으로 찬송 인도를 해도 그렇게 해요. 온몸을 흔들어 가면서. 누가 그러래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을 위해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거야. 성령 충만하게 되어서 찬송하고 기도를 해야지. 여러분들 그게 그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라고. 성경을 쭉 읽어보세요. 성령 충만을 위한 찬송은 없어. 성령 충만해진 크리스찬들이 찬송을 해야지. 그러니까 신앙의 출발과 신앙의 진행 과정이 목적이 다 잘못된 거예요. 웃도리를 입을 때 단추를 잘못 끼면 다시 껴야지. 여러분들 신앙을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과연 그것이 신앙적인 모임이고 신앙적인 활동인가? 아니면 그냥 내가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으쌰으쌰 아, 재미있는 파티인가? 스스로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현대 교회들이 하고 있는 방법이 진정한 예배라고 생각하면 계속 하시고 가만히 성경 읽으면서 생각을 해보시라고. 기도나 찬송이 과연 성경 속에서 그렇게들 진행했는지. 그러니까 회개하라 그 얘기는 바꾸라 그 얘기예요. 돌이키라 그 얘기입니다. 관광버스 타고 관광 가면서 으쌰 으쌰 하던 상태에서 정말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살찌키심과 피 흘리심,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보혈이 흥건히 묻은 십자가를 가슴에 부여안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가시관을 쓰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가셨던 그 핏자국이 선연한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바라보면서 하는 기도와 찬송이 오늘날 현대 교회들이 으쌰으쌰 재밌게 하는 모임과 같은 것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고가 주어집니다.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겠다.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도 몇 명은 옷을 더럽히지 않았으니까, 즉 믿음을 지킨 분들이 있으니까, 사실은 어떤 모임이든지 정결한 믿음을 고수하는 분들이 있어요. 숫자가 많지가 않아서 그렇지. 그분들의 눈물 어린 기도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면 흰옷을 입을 것이라고 보장을 합니다. 흰옷은 잔치에 들어가는 예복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예복이 있어야 하지. 물론 세마포 옷, 깨끗한 하얀 옷은 예복인데, 그건 주님께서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랬어요. 성도의 옳은 행실, 즉 흰옷을 입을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들에게 흰옷을 제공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러니까 생명책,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생명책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어떤 능력 있는 부흥사님들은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 목사님들이 생명책에 교인들 이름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자기가 생명책에서 이름을 지운다는 얘기까지 하던데, 그렇다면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얘기야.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아무리 훌륭하게 보이는 분들이라도 이단이지. 그러면은 다른 이단들처럼 자기가 재림 예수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는 거하고 뭐가 틀려요? 그분들은 직접 대놓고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재림 예수라고 직접 얘기한 것뿐이고, 생명책에서 지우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은 슬쩍 돌려서 얘기하는 거니까 똑같은 이단이라니까. 그분들도 혹시 회개할 생각은 없으십니까? 아니 뭐 자기 마음이니까 그냥 하시려면 그냥 쭉 하셔. 괜찮아. 가던 길 계속 가셔도 돼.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살과 피를 다 흘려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 올릴 수도 생명책에 지울 수도 있는 분이지. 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제공하신 분이니까. 그러니까 현대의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한다고 그러면서 그분들의 이름이 정말 생명책에 기록이 되었는지도 잘 모르겠고, 생명책에 올려졌다고 그러면 그 이름이 아직 지워지지 않는 것도 모르겠고, 다음 시간에 생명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각자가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겠죠. 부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늘에는 분명히 천국 백성들의 명단이 생명책이 있고, 생명책에 내 이름이 올라가 있는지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어떻게 하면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계속 남아있고 흐려질 수 있는지를 관심을 갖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